안녕하세요. 8월 1일 주일 아침입니다. 예, 더운데 어떻게 지내십니까? 우리 드림스쿨 학생들에게 도서관 학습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이번 주중에도 실방을 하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이 날도 더운데 에어컨 틀어놓고 그냥 누워있다고 이렇게 있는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예, 얼마나 날도 덥잖아요. 밖에 나와서 놀기에도 햇빛이 너무 따갑고 또 조금만 움직이면 땀나고. 예, 그런데 좋은 피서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도서관 피서법입니다. 도서관에 가면 쇼 에어컨 빵빵 틀어줍니다. 또 도서관에 가면 뭐 심심한 게 아니라 내가 읽고 싶은 책 얼마든지 읽을 수 있습니다. 경기도 광주 도서관에 가면요, 예, 2층에 도서 대출할 수 있는 곳에 가면 역사관이 따로 있습니다. 따로. 거기에서 역사에 관련된 부분들은 얼마나 공부할 게 많은지 모릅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이쪽에 보면 또 신문도 있고 또 잡지가 있어요. 내가 관심 있는 부분에 분야에 대한 잡지들도 또한 있습니다. 또 이렇게 계단을 올라서 다락으로 올라가면 거기도 잡지만 볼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또 그 역사 따로 역사책 볼 수 있는 곳 옆에 그 다음에 이 컴퓨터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 예약해서 얼마든지 거기서 쓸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예, 시원한 데서 책도 보고 그 다음에 <laughs> 컴퓨터 내가 또 컴퓨터 활용할 수가 있고요. 또 지하 1층에 가면 식당까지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학생들 도서관 피서를 제안합니다. 도서관 피서에 오는 학생들은 제가 점심도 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 열심히 이 여름을 이겨내길 바랍니다. 오늘은 도서관 피서, 도서관 학습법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